Makes you wonder.
안녕하세요. 꼬니패밀리의 꽃니.
해서 디아이와이의 리해
회사 디아이와이의 서아입니다.
아! 오늘은 아, 레진 아트를 해볼 건데 어, 오늘은 펜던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각자 자르세요. 자, 테이프, 이거 가위로.
테이프를 응?
테이프도 못 뜯는 언니입니다.
아니, 이게 뜯긴 뜯었는데 뭔지 알지?
음. 이렇게. 지금 카메라 동시에 해가지고 어, 어쩔 수가 없어요. 자, 뜯어가. 으쌰. 컨셉이 뭔가요? 님들?
컨셉 그딴 건 없다.
아,
가 컨셉이야. 컨셉 그딴 건 없다가 컨셉이야.
헐.
아니, 나는 펜던트라 그래서 그냥 동그란 펜던트인 줄 알았거든?
음.
근데 동그란 게 아니었어.
이거 보이나? 여기? 안 보인다. 여러분, 카메라 지진이 났어요. 계속 옆에 치면 안 돼. 흔들리니까.
자, 이제 레진을
자, 언니도 여기서 해야 돼. 여기. 판때기.
음, 음, 똑같아.
크기 차이 무엇? 오늘은 콜라보를 해가지고 되게 소음이 많을 수도 있어요.
우리 집보단 소음이 크지 않을 거야.
오늘은 약간 음, 파란색이랑 보라색으로 그라데이션에 넣어줄 겁니다.
나도 그거 하려고 했는데.
어, 나도 그거 하려고 했는데.
어, 그러면은 같은 색깔 다른 느낌.
다른 어.
어? 같은 색깔 다른 느낌?
오케이. 리안 자신감 나줘.
부시럭부시럭.
나
제가요, 그거 저번에 그 무슨 하트 깃털 그거 영상 때 그, 그거 안 할 줄 알고 그 엄마가 그렇게 사진 붙여넣을 줄 모르고 그 이렇게 뒤에 쿠키 영상까지 만들어 가면서 막 소개를 했었거든요. 근데 엄마가 거기 사진 붙여놨더라고요.
이거 갖다.
되게 당황스러웠습니다.
뭔 사진?
그 굳히는 거. 아, 궁금하면 이따가 끝나고 봐.
아니, 나 이미 그거 봤는데 뭘 얘기하는 건지 모르겠어.
그니까 이따 보라고.
이게 색깔이 내가 원하는 색깔이 아니야.
아니, 저번에 파란색을 했는데, 아니,
응, 망했어?
파란색, 검정색으로.
완전 검정색으로 나왔어.
헐.
이것도 검정색으로 나왔는데? 거의?
아닌데.
너는 하늘색 했잖아.
응.
나랑은 서원은 남색 했어.
근데 그 정도는 검정색이 아니지. 검정색보다 한참 연하지. 뭔가 레진은, 레진은 빨리 끝나는데 다꾸가 되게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응.
근데 진짜 그거는
어이! 어이! 하늘색죠.
어이가 뭐야.
<laughs> 여러분 어떤 걸로 할까요?
얼레이!
얘로 할게요.
보라색.
그 옆에 있는 게 보라색인데.
보라색.
바이올린색.
바이올렛. 이거 수술 받았구나.
어, 수술 받았어.
옐로우 그린. 이거 아시는 분만 아시는.
나 이거 아까 전에 바, 보여줬는데.
아, 진짜?
응.
어이! 얼레이!
여러분 있잖아요. 리혜 언니 손이 그 이게 영상이 두 개 찍고 있어가지고 계속 여기로 갈 수도 있어요.
생각해보니까 나 왜 안 하고 있지? 아,
언니 이거 반 넘게 쳤어.
알아.
언니 목소리 무엇?
그니까.
이제 보라색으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저 푸른 초원 위에
빰빠밤빠밤
그림 같은 집을 짓.
빰빠밤빠밤. 언니 본인이 계속 흔드시는데요?
아니, 섞는 게
바이올린!
바이올렛.
넷. 언니 있잖아, 언니 그, 그 그러니까 이거 동시에 찍으면 안 된다니까요.
보라색, 보라색.
아이폰인 분들만 아는.
여러분, 이 언니가 똥꼬집으로 두 동시에 찍어갖고 소음이 굉장히 많을 수 있어요.
<laughs> 거지. 말 좀 들으세요,
<laughs> 이럴 때 뭔가 되게 잘 맞아.
마음에 안 들어.
붙일래?
붙일 건데, 근데 좀 닦아야 해.
닫고 붙여 그럼.
맞다, 좋은 생각이 났어. 블로그에 유튜브를 홍보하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그걸 했잖아, 아빠 블로그에.
나도 이제 곧 블로그에 홍보하려고 엄마 블로그에.
붙이고 오겠습니다.
어, 이거 그거다.
맞아. 이거를 닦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자, 이제 기다리면 됩니다. 언니도 다 했어? 저기다가 빨리 끼워 넣어.
여기
어, 맞다. 나 다 안 했어.
저는 여기다가 레진을 한 번 더 씌워줄게요.
망했다.
은색 어디 갔지? 여기 있다.
투명,
이걸로
투명.
색깔을
저 레진 주세요.
잠깐만. 이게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위에다가 하면 어려운 게 이게 영상에 나오고 있는지 잘 몰라. 레진 좀 가져가실?
응. 줘.
반짝이 없는 데다 줄게.
응. 반짝이가 덩어리 졌어.
이 정도면 됐어?
응.
됐어요. 이제 고치고 올게요.
여기요, 제 것도.
언니 것도 줘. 자, 이제 잡다한 수다들을 떨도록 하겠습니다.
봐봐요, 이거 서은이 만든 거거든요.
엄청 잘 만들었죠?
내가 언제 만들었지?
언니 나 생일 때 생선으로. 언니, 서은 언니 언니 너무 분량이 안 나왔을 것 같아. 언니 지금이라도 분량 뽑아.
쓰레기통에 버리기.
언니 너무 조용했어.
좀 떠들떠들 해야 돼.
깨알 어필 중.
어, 뭐야, 그거, 그거 이쁘다.
이거 이쁘지? 잘했지? 어, 다 됐어.
이거
자, 저도 다 됐습니다. 자, 이제 이거 한 번씩 보여줘.
새 된 거나.
짠.
나 아직 다 안 되는데?
아, 그래? 고양이 두 마리. 자, 여기다 놓고.
줘볼래?
아, 이제 빨리 클로징해. 자, 여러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